안녕하세요. 젤리지지입니다. 오늘은 스웨덴 피씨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스웨덴에서도 게임에 진심이래요. 근데 스톡홀름엔 피씨방이 두 지점뿐이더라고요. 입구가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아주 깔끔했습니다.
오! 얼마야? 여기 있다. 가격 있다, 여기. 한 시간에 사십 분.
한 시간에 육천오백 원 합니다. 비싸죠?
팝콘 판다.
아, 네. 팝콘이랑 나초 등 막 스낵류도 많이 팔더라고요. 네, 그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피씨방 내부가 엄청 어두워요. 걸어가는데 발이 안 보였어요.
카산.
이 인 커플석도 있더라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페이커가 앉을 법한 브이아이피스러운 좌석도 있어요. 한국처럼 커다란 모니터가 없어서 아쉬웠어요. 부팅 속도도 느리지만 기다려봅니다. 스웨덴어 키보드입니다.
와, 키 이거 봐.
신기했어요.
어.
피자.
음료와 물은 전부 삼십오 크로나입니다.
Organic.
약 사천육백 원인 거죠. 상단에는 롤과 배그가 있고 하단에는 다양한 게임이 있어요.
심즈가 있다고? 메이플 유료인데? 이게 메이플 캐릭터가 맞아? 아닌데.
한국어가 안 돼. 그래서 지금 한국어가 안 돼서 Korean 막 이렇게 쓰고 있어.
누가 정우야?
예, 맥주, 맥중사가 메뉴인데 맥중사 슈팅엔 감동이 있다. 음.
메뉴?
음.
지겠네.
<laughs> Say hello.
너 외국인인지 알겠다. 영어 쓰니까.
아니, 한국어라서. 어, 뭐야, 얘 말한다. 야, 내 말 들려? 어, 들려?
로스트아크도 안 된다. 라이센스가 없대. 제가 하는 게임은 이 세 개인데 하나도 안 돼.
하나도 안 나?
할 수 있는 게임이 없어서 그냥 먹어봅니다.
칠리 마요.
한국 피씨방처럼 자리에서 주문이 가능해요.
삼십.
제 자리는 백삼십구 번입니다. 결제 방식을 선택하면 끝납니다.
기대되는구만요. 오!
Thank you, 삭스미키.
아!
양이 되게 적네.
이게 어떤 음식이었지?
자주 오실 예정이라면 미리 선결제했다가 시간 저장해놓고 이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호호.